어, 저는 전반적으로 좀 더 제가 논의를 좀 더 더 현재의 우리 정책의 상황에서 좀 더 논의를 하기 위해서 잘 아시는 것처럼 커뮤니티 케어가 지금 복지부의 가장 중요한 역량에 있기 때문에 커뮤니티 케어 측면에서 좀 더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서 일자리 사업이 어떻게 이 커뮤니티 케어의 개발과 발전의 측면에 있어서 기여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아, 의견을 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커뮤니티 케어라는 것을 통해서 어, 우리가 상당히 이제 상당히 저희가 생각할 적에 매우 좁은 영역으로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도 그렇고 연구자인 저도 그렇고 항상 아, 대상자별로 노인, 아동, 장애인 하고 그 안에서 또 복지, 우리 거 이렇게 생각하면서 항상 생각을 했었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커뮤니티 케어라는 것을 정책적으로 강화하겠다고 논의를 하면서 우리들이 더 이상 이제 아주 대상자 중심으로만 제도를, 대상자 중심으로만 생각, 좁게 생각하지 말고 좀 더 이 지역 내에서 대상자들의 다양한 욕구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실질적으로 충족시켜 줄 수 있을 것이고, 그거를 위해서 지역사회를 어떻게 바뀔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재가와 시설에 입소하지 않고, 아, 시설에 입소하지 않고 재가와 지역사회에 살 수 있으려면은, 아, 노인들의 다양한 욕구를 제공할 수 있는 케어의 패키지, 돌봄 서비스의 패키지를 제공하는 것들이 커뮤니티, 커뮤니티 케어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까 우리 양남주 교수님께서도 이제 발표를 통해서 여러 가지 그 빨간색으로 여러 가지 돌봄의 구체적인 활동 내용들을 보여주셨는데, 그러한 것처럼 그 대상자에게 맞는 그러한 돌봄의 패키지를 제공하는 것이 케어의, 그 커뮤니티 케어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이제 그러한 측면에 있어서 어, 커뮤니티 케어가 적극적으로 실행이 된다면 더 어, 노인들이 실제로 지역에 살 수 있을 만한 다양한 서비스들을 어떻게 실질적으로 제공할 것이냐가 매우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한 측면에 있어서 우리가 공식적인 여러 가지 기존의 돌봄 서비스를 잘 바꾸고 선진화시키고 하는 것도 중요하고 어, 합니다. 동시에 이런 여러 가지 지역사회에 있는 비공식적인 서비스들, 그리고 우리 노인 일자리 사업의 대표적인 어떻게 보면 시빅 서비스, 시민 서비스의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시민 서비스들을 어떻게 커뮤니티 케어와 결합할 것인가 또 되게 중요한 과제일 것 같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커뮤니티 케어를 이야기할 적에 care by the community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때 care by the community라는 것은 지역사회에 의해서 돌봄을 한다라는 건데, 그때 지역사회는 공식적인 서비스 제공기관들도 있지만 civic 서비스도 있겠고 비공식적인 여러 가지 서비스도 있고 지역의 자원봉사자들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결합하냐라는 측면에 있어서 care by the community라는 측면에 있어서 아, civic 서비스인 노인 일자리 사업도 분명히 기여할 방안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러한 측면에서 어떻게 일자리 사업이 기여할 것인가를 생각해 보면은 우리 양난주 교수님께서 잘 발표하신 것처럼 현재 공식적인 서비스라고 할 수 있는 노인들의 돌봄 서비스가 매우 많은 요양보험제도와 등급외자 서비스 자체가 매우 한계를 많이 갖고 있죠. 어, 물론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팔 퍼센트의 노인이 이제 인정 등급을 받아서 현재 칠 점 구 퍼센트의 노인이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장기요양보험. 과거에 비하면 상당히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죠. 보장성이 확대되었지만, 어, 선진국에 의하, 비하면은 약 한 절반 정도, 뭐 선진국에 비하면 십오 퍼센트 이쪽 저쪽 되거든요. 선진국은. 그거에 비하면 우리가 한 절반 정도밖에 되지 못하는 거예요. 장기요양보험만 기준으로 할 경우에는요. 어, 그리고 이제 서비스의 급여량도 매우 부족합니다. 서비스 급여량 잘 아시는 것처럼 노인장기요양보험 이용을 하셔도 아까 발표하신 대로 재가 서비스, 방문요양 서비스를 이용한다고 해도 세 시간밖에 이용을 못 하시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커뮤니티 케어를 통해서 중증의 어르신들이 시설에 들어가지 않고 집에서 계십시오. 우리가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라고 하더라도 현재 체제를 그대로 유지한다고 하면은 요양보호사가 하루에 세 시간을 하고 나머지는 가족이나 이런 사람들이 해야 되는데, 사실 가족들도 예, 여성들이 일하는 경우도 많고 남성들은 최장 노동시간에 케어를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커뮤니티 케어가 자칫 노인들을 오히려 집에서 고립되거나 소외되게 만들 수 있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공식적인 이 기존의 돌봄 서비스의 급여량도 확대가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런데 사실 재원이라는 측면에 있어서 우리가, 어, 과연 급격하게 재원이 줄었는데 얼마나 급여량을 늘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일종의 question mark가 있고요. 그러면 공식적인 제도를 통해서 급여량을 늘리거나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우리 일자리 사업이나 자원봉사나 이러한 civic 서비스, 비공식적인 서비스 이런 것들을 좀 더 지역의 자원들을 이용해서, 어, 더 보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의 그렇게 제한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떠한 방식으로든 간에 지급, 지원을 해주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현재 노인돌봄 서비스가 갖고 있는 문제는 뭡니까? 이 서비스, 노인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의 종류가 매우 부족하죠. 어, 아까도 발표하신 것처럼 장기요양보험 제도는 사실 방문요양 중심의 지나치게 단순한 가사수발 중심의 서-, 사회 서비스입니다. 소셜 케어 서비스죠. 그러다 보니까 노인들이 지역에서 살 수 있으려면 여러 가지 것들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신체수발, 가사수발인데 장기요양보험 제도는 너무나 가사수발 중심의 내용이 되어 있고 신체수발의 내용에 있어서도 실질적인 기능을 좋아지게 하는 재활이나 이런 것들은 서비스로 급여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 우리가 사실은 장기요양보험제도를 통해서 질 좋은 서비스를 기대하기 어려운 게 사실이죠.
그래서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커뮤니티 케어의 발표를 통해서 앞으로는 방문 의료, 방문 간호, 재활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새로운 서비스를 개발을 하겠다. 그리고 노인들이 집과 지역에서 살 수 있으려면은 이동 지원을 할 수 있는 서비스도 개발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셨고요. 그리고 아시는 것처럼 노인들이 사실은 영양 서비스도 매우 좋지 않잖아요. 우리 복지관들이 많은 도시락 배달 서비스 하고 있지만 그 숫자가 매우 제한적이죠. 제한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르신들의 영양 상태가 매우 좋지 않습니다. 어, 독거노인의 칠십 퍼센트가 영양이란 측면에서 문제가 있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결식의 상태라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러한 것처럼 현재의 돌봄 서비스는 매우 제한적인 급여 종류, 급여량 이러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과연 앞으로 커뮤니티 케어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메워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공식적인 제도를 통해서 확대하는 방안도 있고 아, 그렇지 않고 이제 보완적으로 이러한 시빅 서비스와 일자리 사업 같은 걸 통해서 하는 여러 가지 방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좀 더 기존 제도의 한계를 말씀을 드리면 등급해자 서비스가 방문 노인돌봄 종합 서비스가 아까 이제 어, 소득 기준 백육십 퍼센트라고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저소득층 중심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지역에 할당하는 예산 자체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잘 모르고 지자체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자꾸 저소득층 중심으로 돌봄 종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 서비스, 기본 서비스, 재가노인 지원 서비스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사실상 보편적인 제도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경우 저소득층 중심의 선별적인 제도로서 아주 단순한 안부 확인이나 기존의 방문 요양이나 주간보호 서비스를 이용하는 식에 그치고 있기 때문에 이 등급해자 서비스가 근본적으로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려면은 보편적인 제도로서 노인들이 장기요양보험을 이용하기 그러한 상황으로 중증화되지 않도록 실질적인 예방 서비스의 기능을 해야 되는데 그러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게 현재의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장기요양보험제도 등급해자 서비스가 갖고 있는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극복해야 커뮤니티 케어가 제대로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커뮤니티 케어라는 정책이 발표되었는데 커뮤니티 케어가 잘 되려면 어떻게 되냐라고 하시면은 여기에 있는 것처럼 저는 이제 노인 돌봄이라는 것이 우리나라가 후진적인 복지국가를 갖고 있으면서 갖고 있는 이러한 선별성이나 한계성들을 뛰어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음, 이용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자격 기준을 확대되어야 되고 그러한 측면에 있어서 어, 등급해자 서비스의 자격 기준들도 보편적으로 늘어나서 중산층의 사람들도 더 이용할 수 있어서 실질적인 예방의 기능을 수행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돌봄의 급여량이 제공돼 확대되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 서비스의 종류가 현재보다 더 많이 늘어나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노인들을 집에만 있으라고 하고 실질적인 돌봄이 되지 않고 고립되고 더 어, 기능이 악화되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aging in place를 말하지만 aging in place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하거든요. 서구의 많은 노인들에서도 aging in community를 하거든요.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주민들이 참여해서 어르신들의 외로움이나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해주자. 그런 측면에 있어서 이러한 어, 비공식적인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이웃이나 친구 이런 영역들의 역할도 일정 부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을 잘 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일자리 사업이 일정 부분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하고요. 그럼 어떻게 하냐에 대해서 좀 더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커뮤니티 케어에서 여러 가지 서비스를 확대한다고 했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빈 영역으로 남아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확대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지금까지 상당히 커뮤니티 케어 정책을 한번 꼼꼼히 한번 발표하신 걸 보시면요. 새로운 서비스들을 확대 제공하면서 그러한 것들을 제공할 수 있는 인력이나 기관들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이제 나와 있는 것처럼 주택 개보수 사업을 하겠다. 그렇죠? 우리나라 커뮤니티 케어에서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주거 정책인데, 우리나라의 주거 정책은 복지 영역에서 매우 마이너하게 제한적으로 되었기 때문에 좀 더 home-like, 집 같은 분위기의 그러한, 그런, 어, 주택 정책을 확대하는 측면에 있어서 여러 가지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주택 개보수 사업이나 안심 케어 주택이라는 걸 통해서 케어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상주하는 그러한 assisted living 이런 것들에 필요하고요. 또한 노후된 주택을 위한 여러 가지 도배 및 정리 서비스. 제가 이제 지역에서 장기요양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에 대한 사례 관리를 건강보험공단하고 했는데 워낙에 장기요양보험으로는 안 되는 거죠. 집이 노후하고 바퀴벌레 여러 가지 뭐 춥고 이렇기 때문에 도배나 단열재 이런 것들도 많이 필요하고요. 특히 잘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는 저장강박증 어르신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많진 않지만 가끔씩 계시는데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한 청소 지원 서비스들도 필요할 것 같고요.
네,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필요하고요. 그러면 노인 일자리 사업에서 이러한 서비스를 다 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선생님들께서 더 잘 아시겠지만 제가 재능 나눔 사업을 보면서는 어, 공익형 일자리 사업에서 이런 사업들을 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아까 우리 김성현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측면에서 저도 일정 부분 비슷할 것 같고, 그러면 최대한 재능 나눔 사업에서 하시는 것처럼 어, 좀 더 어, 나름대로 이력과 경력이 있으시면서 할 수 있는 건강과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구비된 분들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어, 이 재능나눔 사업이 이제 연구를 하면서 필요한 이유가 공익형의 단순한 일자리 사업보다는 어르신들 내부에서도 좀 더 더 퀄리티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다라는 그런 욕구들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사다리 같이요, 좀 더 올라갈 수 있고 우리가 잘할 수 있다 이런 측면에 있어서 어, 재능나눔 사업이 필요하다고 보고, 그러한 측면에 있어서도 그러한 측면에서 이런 제가 말씀드린 커뮤니티 케어의 여러 가지 사업들을 그렇게 개발하는 걸 좀 검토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근데 그런데 그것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전에 상당히 그러려면은 체계적인 자격 조건에 대한 스크린 이런 것들이 되어서 전문 인력을 상당히 엄선하는 것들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간과해야 될 부분 중에, 간과하지 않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 돌봄이라는 것이 상당히 기능 상태가 좋지 않은 노인일수록 취약한 노인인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 관, 돌봄이라는 것은 관계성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한 관계성에서 잘 할 수 있을 만한 여러 가지 교육과 훈련 이런 것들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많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어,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제 생각에는 많은 사람에게 보편적인 사업으로 하는 거라기보다는 소수의 사람들이라고 해도 엄선해서 그러한 것들을 다 시범을 해보고 점점 시범 사업을 통해서 좀 더 잘 해보면은 그거가 늘어, 늘려가는 식으로 신중하게 해야 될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려면 사실 그렇게 열심히 해야 되는데 시빅 서비스가 현재의 노인 일자리 사업은 사실 시빅 서비스 일정 부분 한계가 있잖아요. 아까 우리 김수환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책임성, 체계성, 업무 수행의 제대로 정확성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잘 갖춰져야 제대로 된 시빅 서비스가 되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에 있어서 어, 보완을 해야 될 것 같고, 어, 그러려면 이제 우리, 우리 뭐냐, 뭐랄까요, 관리 감독이나 지원이나 교육과 훈련 더 많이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러한 측면에서 인정과 보상이라는 것들도 현재 수준보다는 더 높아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상.